돌스돌스해.
우리는 지금 마라톤으로 지금 마라톤 마을로 가고 있는데 포세이돈이 왜 보인다고 그러지?
육십 분 같은데 육십.
포세이돈 반대 정반대인데?
응?
포세이돈 신전은?
멀리 포세이돈 신전이 보인다는데?
아, 그래?
그러니까 연이 이렇게 연안이 있으니까 반대쪽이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보이는 건가 보다.
거기도 포세이돈 신전이 있나 보네. 에?
어, 나 포세이돈 신전에서
아니,
사람, 사람.
밑에 내려다보가 보다 보긴 했어.
음, 그랬어?
그랬구나.
어.
그래, 아빠가 잘 골랐다. 뭐 신전 같은 경우 이제 어제 다 거, 봤고, 봤고.
음, 포세이돈 신전 두 번째 봤으면 너무 재미없었을 거야. 제우스 신전이나 에, 저기를 다 보니까
그러게.
더 재밌어.
더 재밌었지.
어제 봤던 신전은 참 멋있었더라고.
맞아.
어휴,
그 찍지 말고 그냥 가면 안 될까?
그래.